자, 이번에 일기 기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요렇게 생긴 그림을 일기도라고 합니다. 지상 일기도라고 하죠. 그리고 이 그림에서 H, 이렇게 H라고 표시된 건 고기압이란 뜻이고요. L이라고 표시된 여기는 저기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기도에는 등압선이 보이는데 등압선을 보시면 이렇게 1020, 1024, 그리고 이건 1028, 그리고 32, 36 이렇게 4의 배수, 4의 배수로 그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 지점이라면 1020과 24 사이에 기압을 가진다는 뜻이고, 여기에 있으면 24와 28 사이에 해당하는 기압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저기압에는 전선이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이 전선은 우리가 나중에 배우게 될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표시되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러면 그 옆을 보시면 요거는 일기도에 들어가는 기호들이죠. 자, 요걸 이제 하나씩 알아볼게요. 먼저 이 부분, 요 동그라미 속에 검은색을 얼마나 표시하느냐에 따라서 구름의 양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속이 비어 있으면 구름이 없다는 뜻이고요. 절반만 채워주면 구름이 절반쯤 있다. 그리고 4분의 3 구름이 꽤 많다. 그리고 가득 차면 하늘에 구름이 가득 찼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은 이 부분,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기를 기압이라고 하겠어요. 해면 기압, 지상에서의 기압이에요. 284. 요게 뭐냐 하면 기압이라 하는 것은 1기압, 우리가 예전부터 배우기를 1기압, 지상의 평균 기압은 1기압 정도가 되는데 1기압은 1013 헥토파스칼이라고 합니다. 이 H는 헥토라고 읽어주세요. 헥토. 그리고 PA는 파스칼, 압력의 단위 파스칼, 사람 이름이죠. 과학자 이름 파스칼. 압력에 대해서 정의를 확실하게 내린 사람 파스칼의 이름을 따서 헥토파스칼이라고 부릅니다. 1013 헥토파스칼. 요게 1기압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보는 1기압은 보통 1013보다 좀 크거나 좀 작거나 이렇게 하겠어요. 그런데 여기 284라는 게 나왔네요. 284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요 밑에 설명을 해놨죠. 284가 있으면 앞에 1, 0이 빠진 거예요. 1028.4 소수점이 하나 들어가네요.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1, 3, 5 이렇게 돼 있다는 건 소수점 하나 찍고 그리고 앞에 1000, 그래서 1013.5 헥토파스칼 이렇게 되겠고요. 만약에 25, 2, 5, 6 이렇게 돼 있으면 25.6, 1025.6 헥토파스칼. 또 0, 7, 4 이렇게 돼 있으면 7.4, 1007.4 이렇게 되겠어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975라고 돼 있으면 97.5, 1097.5 이거 너무 크잖아요. 1013 부근에 있어야 하거든요. 1097 이건 너무 크다고요. 9가 빠진 겁니다. 997.5 요렇게. 자, 그러면 이게 9인지 10인지 어떻게 하느냐? 대략 951부터 1050 사이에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특별한 조건이 없다면 이 사이에 있게 되거든요. 1000 주변으로. 그래서 9가 빠졌는지 10이 빠졌는지 금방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기압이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그 다음은 이 앞에 붙어 있는 요 18이라고 되어 있는 건 온도예요. 18도씨. 요건 굉장히 단순하죠. 그리고 요 앞에 동그라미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일기를 표시합니다. 일기. 이렇게 점이 있으면 빗방울처럼 동그랗게 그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기면 눈을 그린 거예요. 그리고 줄 3개 그리면 안개가 끼었구나. 이렇게 그리면 뇌우, 천둥번개. 천둥번개 치는 요란하게 비가 오는 그때를 뇌우 이렇게 부릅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 마지막 하나는 무엇이냐면 풍향이 되겠어요. 요거지, 요거. 요 막대기. 이 막대기가 뭘 뜻하느냐, 요걸 알아야겠는데요. 자, 만약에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북쪽은 알 것 같아요. 북쪽, 남쪽, 어디가 동쪽일까요? 동쪽, 서쪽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것은 서풍일까요? 동풍일까요? 그게 헷갈리잖아. 북풍, 남풍은 아닌데 서풍 아니면 동풍일 것 같아요. 그런데 요거는 바로 서풍입니다. 요 막대기가 있는 쪽 서풍을 뜻해요. 서풍이라 하면 서풍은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공기가 이동하는 것을 서풍이라고 해요. 자, 다른 예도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그려져 있다. 여기가 동쪽이잖아. 동풍입니다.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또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 남풍. 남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그러면 이건 뭘까요? 북쪽, 동쪽. 이것은 북동풍입니다. 북동풍, 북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이 바람은 어디서 오는지가 중요해. 어디서 오는 것인지 이게 중요한데, 여기가 우리나라예요. 울릉도, 독도 이렇게 있으면 서쪽, 동쪽, 북쪽, 남쪽 이렇게 있어요. 자, 북풍이 불어왔어. 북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온도가 낮겠구나. 이걸 알잖아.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면 온도가 덥겠구나. 서풍이 불어오면 아, 먼지가 좀 있겠구나. 동풍이 불어오면 방사능이 좀 오려나? 뭐 이런 것이죠. 이런 식이야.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바람은 바로 북동풍입니다. 북동쪽에는 오츠크해라고 바다가 있는데 이쪽에 나라가 없어요. 오염물질이 전혀 없거든요. 이쪽에서 오면 서늘하고 맑은 날씨가 돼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을의 맑은 날, 그런 날 바로 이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러니까 바람은 어디서 오는지가 중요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지우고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서쪽, 동쪽, 북쪽, 남쪽 이렇게 막대기가 그려져 있으면 남서쪽에서 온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렇다면 얘는 동쪽, 서쪽, 북쪽, 남쪽에서 북서쪽에서 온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북서풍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요 긴 거 하나는 5, 긴 거 하나 또 5, 짧은 거 하나 2 해서 합쳐서 12m/s, 1초에 12m를 움직이는 바람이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겠습니다. 자, 이상 해서 일기도를 볼 때 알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